유독 외로움을 잘 타는 사람들에게 심리학자가 한 말. 아, 외롭다. 전화번호는 이렇게 많은데 속마음 터놓을 사람이 없네. 아니야, 혼자가 편하지. 혼자 있고 싶은데 외로운 건 싫고 관계는 힘들지만 사람이 싫지는 않고 죽도록 나가기 싫다가도 막상 나가면 신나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데 뭔가가 하고 싶고 너는 뭐가 그리 복잡하냐. 사람들은 내가 너무 예민하고 복잡하다고 한다. 나는 이도 저도 아닌 사람인 걸까? 열 명 중 아홉 명이 나는 내성적이야 혹은 외향적이야 라고 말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피터 홀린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마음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외로워서 약속을 잡지만 막상 나가면 다시 혼자가 되고 싶은 경험 있지 않나요? 사람들과 어울릴 때 스트레스가 풀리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 혼자 있는 게 죽기보다 싫을 때가 있고 혼자 있어야 방전된 에너지가 찰 때가 있고 인간은 이렇게 외향성과 내향성의 특성을 모두 가진 양향적인 마음의 소유자입니다. 하지만 나는 어느 한쪽이야 라고 생각하다 보니 마음의 간극이 생겨 힘들고 혼란스럽고 외롭고 나만 이상한 것 같은 그런 감정들을 느끼게 됩니다. 혼란스러울 필요 없습니다. 남들의 기대나 시선에 내 모습을 맞출 필요도 없고요. 특히 외로움이라는 감정은 억지로 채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외로움을 타인에게서 채우려 급급해지곤 하게 됩니다. 당신은 이미 경험했을지도 모릅니다. 누군가 곁에 있어도 외로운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타인으로 채우려 하지 마세요. 자신의 삶을 타인의 시선에 맞추지고 마세요.